안녕하세요 여러분, 옥상 텃밭입니다. 지금은 바람이 세게 부네요. 또 어젯밤에는 비도 많이 내렸죠. 그래서 옥상에 있는 다육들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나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저는 실내로 많이 들이지 않고요. 아직까지도 지금 이렇게 옥상에 두고 있습니다. 이 스티로폼 상자는요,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해 두었던 건데 어제 마침 비가 와서 뚜껑을 잘 닫아 주었더니 비는 피했습니다. 그런데요, 다른 다육이들은 또 비를 다 피할 수는 없죠. 그냥 그대로 이렇게 비를 다 맞았는데요. 지금 상태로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군데군데 이제 비어있는 자리는 잎장이 아주 얇은 거 또는 냉해를 잘 입는 나울 등은 안으로 들였습니다. 빗방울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요. 자세히 살펴보니까 저기 썸머로즈가 있는데요. 잎장이 촘촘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가서 물이 거기에 한가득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것 등은 그대로 두면 안 되겠죠. 다 털어내야 되겠습니다. 냉해를 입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가운데가 많이 물이 고여있는 다육들도 있어요. 색감이 아주 예쁜데요. 물방울들이 어쩌면 진주방울처럼 예쁘게 보이기도 합니다. 색감들도 아주 예쁘고요. 여기 키가 큰 분의 퍼플 딜라이트가 있습니다. 여기도 가운데에 이렇게 물방울들이 맺혀 있어요. 또르르 굴러갈 것 같은데 그대로 있네요. 그 다음 색감이 아주 고운 이러한 다육들. 그런데 한 가지는 여기에 담아두었던 이 다육들은요, 뚜껑이 잘못 열려가지고서 물이 한가득 됐습니다. 그대로 두었으면 물속에서 헤엄칠 뻔 알았어요. 큰일 날 뻔 알았어요. 그래서 다 꺼내 주었습니다. 세심하게 제가 주의를 못했던 탓이죠. 그 다음 여기는 색감이 너무 고운 애프터글로우즈. 잎장이 굉장히 얇아요. 그래서 물을 잘 살펴주지 않으면은 잎장이 이렇게 마른답니다. 비보약을 먹게 이렇게 밖으로 내놨습니다. 안에 있다가 나온 거죠.
자, 이 예쁜 다육이들이 이렇게 비를 맞고 또 추워지기도 하는데 걱정입니다. 실내로 들여놓으면 이 예쁜 물듬이 다 빠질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이 선반 위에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뚜껑을 올려놨더니 그래도 많은 비 피해를 입지 않은 것 같아요. 쏟아지는 비를 그대로 맞지 않고 사방으로 터진 데서 빗물은 좀 맞았겠죠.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저희 집 옥상에 있는 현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올 겨울 나기에는 제가 이 스티로폼 상자를 좀 이용하려고 합니다. 여기에다가 다육들을 넣어놓고 겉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관리를 하면 올 겨울을 좀 잘 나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런 방법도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